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야.
이 연승 했을 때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 뭐 좀 어, 이 연승 너무 기분 좋다. 삼 연승입니다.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부터?
어, 너무
그 삼 연승 일단은 제가 첫 번째 세트 pentakill 해서 이겼다는 것도 되게 기쁘고, 근데 또 팀이 삼 연승으로 저희가 되게 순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에 기뻐서 다음 경기도 좀 더 집중해서 더 좋은 경기력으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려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 생각대로 승리까지 만들었습니다.
야.
그리고 플로리스 선수도 어, 오랜만에 또 피오지 포인트를 차지했습니다. 자르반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제가 자르반으로 피오지 두 번 받았는데 솔직히 좀 받기 어렵다고 생각했어가지고 근데 마지막 판은 좀 제가 잘했어가지고 받은 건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누가 봐도 플로리스, 누가 봐도라서 지금 뭐 두 선수 모두 만장일치로 피오지를 받았거든요.
네.
뭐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이 저희가 생겼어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와, 진짜 에이피케이 프린스 일 라운드 이 승 칠 패 하는 과정에서 예, 보여준 경기력이 그래도 좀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잠재력은 있다는 표현을 저희가 많이 했었어요. 그런 칭찬도 많이 했었고. 그런데 이 라운드 들어서 어떻게 이렇게 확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거죠? 뭔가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액티비티를 했다든지 뭐 서로 간 신뢰가.
어, 일단 저희가 다섯 명끼리 많이 신뢰하고 있어서 서로, 그리고 또 서로 하고 싶은 건 하되 그 뭐라 해야 되지?
남한테 피해는 안 주는?
아, 남한테 피해는 안 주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서 더 잘 된 것 같아요.
아,
어 이게 평소에 좀 연습된 멘트였나 보네요.
야, 그러게요.
일단 HyBriD 선수가 옆에 토스해 주는 거 보니까.
<laughs>
<laughs> 네. 아니 주로 팀워크를 어떻게 다지세요? 다섯 명의 선수들이?
그냥 팀워크를 막 다질 거라기보다는 그냥 항상 뭘 하든 다 같이 하고, 뭐 집을 가, 아니, 숙소로 다시 돌아가더라도 숙소 다 같이 가고 뭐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음, 아,
출근할 때도 같이 하고.
어, 형제 같은 느낌.
아, 그거 중요합니다.
네.
모든 걸 다 같이 하는 거잖아요.
동의합니다.
예, 리라 해설이 또 들은 얘기가 있다고 들었는데.
아, 되게 친하다고 들었어요.
예.
네.
에이피케이 선수들이 친할수록 굉장히 시너지가 나고 그리고 공격적이에요. 친할수록.
그러니까요. 아, 근데 그 마지막 콜도 인상 깊었어요.
아,
경기 끝날 때. 어, 물 들어올 때 노저 물들로.
<laughs>
물들로 물들로 물들로를 어, 좀 미친 듯이 외치던데 어, 느낌 좀 있었거든요. 어땠습니까? 물 들어오고 있습니까?
아, 지금 물 엄청 들어오고 있습니다. 노 젓고 있어요.
<laughs> 물이
네.
<laughs> 예.
넘쳐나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이렇게 물 들어오는 거 노졌는데 계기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공격성을 또 얘기를 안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엘피엘에서 영감을 많이 받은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어떻습니까 실질적으로는요?
예. 실제로 엘피엘 팀과 스크림을 하시잖아요. LCK 팀들이 대부분 그렇듯.
네네네.
그 뭔가 엘피엘 팀들한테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막 여러 방면으로 다 해봤는데 수비적으로도 해보고 공격적으로도 해봤는데 그냥 저희가 공격적으로 하는 색깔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팀 색깔 계속 유지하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좀 약간 궁금한 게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 아, 펼치다 보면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약간 더 미치잖아요.
아. 예. 던지는 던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약간 미친 듯이 하잖아요. 가장 미치는 선수가 누구예요?
익수요?
가장 미치는 익수형?
익수?
<laughs>
근데 왜냐, 왜 이걸 여쭤봤냐면 보통은 그런 거로 예상했는데 아까 전에 그 콜 중에서 어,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진정해 이 멘트를
<laughs> 익수인 것
음.
익수 선수가 했었어요.
네.
어,
아, 그래서 못 느끼냐면 좀 맏형처럼 든든한 느낌도 있지만 아까 말씀하셨듯이 좀 더 그 미친 <laughs> 플레이를 하는 것도 익수 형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역시 익수 선수의 그 양면을 우리가 볼 수 있던 장면이었는데 사실 그 아, 플로리스 선수에게 또 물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요즘에 리신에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예.
사실 리신하면 플로리신 뭐 이런 얘기가
네.
아, 그렇죠.
있는데 리신이 지금 이번 그 리그 상황에서 십 연패거든요.
리신 좀 안 좋은가요?
어, 제 정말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리신이 그렇게 좋은 챔프는 아닌 것 같아서 저도 요즘
음.
아.
연습을 다른 방면으로 하고 있어요.
아.
아, 리신 자체의 메커니즘을 다시 연구를 하는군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 십 연패를 Flawless 선수가 깨면 더 멋있을 것 같긴
네.
어?
해요. 그 인정?
잠깐만요. 이러면 <laughs> 자기 다
어, 깨줄 마음이 있나요?
왜요?
<laughs> 제가 정말 기회가 된다면 제가 그 십 연패를 깨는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플로우리스인데.
네.
네, 반발 빼네요.
어.
<laughs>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pentakill 또 만들면서 이게 피지컬 자체에 대해서 최근에 정말 인상 깊은 장면을 보여주는 하이브리드인데 오늘 그 pentakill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 그 일단 그 pentakill을 하기 전에 그 제가 한번 실수로 한번 죽었던
네,
아.
적이 있었는데 좀 제 실수가 많이 컸었거든요, 그때.
맞아요. 음,
그래가지고 팀원들한테 그때 당시에 저한테 좀 맡겨져 있는 게 많았는데, 그러니까 짐이 좀 많았는데 제가 더 못해가지고 더 집중해서 그 짐 다 떨쳐낸 것 같아요.
네.
그냥.
아.
사실 그 말씀을 드리고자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에이밍과의 경기가 사실 좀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렇죠.
항상 좀 대치 구도에서 좀 비교가 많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평소보다 HyBriD 선수가 더 긴장한 것이 아닌가, 긴장할 수도 있을 만한 환경이니까 뭐 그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어땠습니까?
뭐 긴장을 했다기보다는 그래도 저희 팀보다 그 아직 성적이 되게 좋은 팀이잖아요.
음.
저희는 따라가고 있는 입장이고 그래서 그냥 도전자의 입장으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특히나 사실 도전자 입장이 더 들었던 게 이 세트 때 사실 거의 뭔가를 못 해보고 당한 느낌이 좀 컸거든요. 케이티의 운영 때문에.
그렇죠.
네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팀 내에서는 좀 바라보셨어요?
어, 저희가 그 좀 들어 눕는 픽을 했어가지고 역시 이건 우리한테 맞지 않다라고 판단해서
네.
아.
삼 세트 때 다시 바꿔서 공격적으로, 더 공격적으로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혹시 그 자르반도
역시 이니시 보강.
네.
아, 그런 느낌이었군요.
<laughs> 네.
어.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좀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데 콜을 굉장히 여러 번 하잖아요. 똑같은 말을. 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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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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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네. 네.
이거는 연습 상황에서 꼭 서로 서로 하자고 얘기가 된 겁니까? 아니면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 한타 내적 콜은 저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우리도 잘 못 알아듣는 그런 콜인데 일단 알아서 잘하자 이런 느낌.
아, 난 알아듣는데?
아, 그래?
어, 예.
아, 그래요? 아, 이런 느낌이 좀 있군요.
네.
그럼 물 들어올 때 노전은 누가 처음 한 거예요?
아, 그거는 시크릿 형이,
그건 저희가 경기 시작 전에
네.
예.
시크릿 형이.
네, 시크릿 형이 그렇게 말해가지고 끝날 때도 똑같이 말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아, 이게 구호 같은 거네요.
누군가 얘기 얘기하면 약간 유행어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예.
네.
어.
에이피케이가 유행어 또 많잖아요. 따뜻하게 해라 뭐 이런 거 많잖아요.
그렇죠. 예.
네네네네. 물들로 물들로 오늘 인상 깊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 지금 이렇게 되니까 처음에는 막 승강전 말씀드리다가 포스트 시즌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게 됐어요.
아. 어?
네.
어떻습니까? 이제 약간 보일 것도 같은데.
이게
그 저희가 남은 경기 모두 다 이기고 좀 되게 운이 좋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도 아예 확률이 없는 건 아니니까 저희도 남은 경기 다 열심히 해서 이길 수 있고 그리고 운적인 요소도 많이 <laughs> 바라면서 포스트 시즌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좋은 멘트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Flawless 선수도 이제 오랜만에 아, 돌아와서 역할, 역시 화끈한 플레이, 그냥 운영 잘한다가 아니라 정말 화끈한 플레이로 팬들에게 화답을 했는데요. 이 화끈한 플레이에 팬 여러분들께서 이제 에이피케이를 지금 연호하고 있거든요. 팬 여러분께 끝으로 한 말씀 부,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일 라운드 때는 정말 안 좋은 성적으로 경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 라운드 때 저희 많이 바뀌었고 또 노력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두 명 선수 다시 한번 승리의 말씀, 어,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다음 경기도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You looking at a champ. You looking at a champ. Hey, all I do is win.